자전거 그 라이딩하는 자전거 그 여행하는 그 유튜브를 보다가 그 이상하게 생긴 길을 내가 전에 봤었거든. 그 길이 꼭 그 다랭이 논처럼 이렇게 층층 층층이 쌓아 올려진 이상한 길이더라고. 그게 그 보은에 있는 말티재, 그 말티재를 오르는 길이라고 하더라고. 그, 그 길을 보니까 아, 우리나라에도 저렇게 예쁜 길이 있나 싶을 정도로 되게 좀 생소한, 평상시에는 볼 수 없는 그런 길의 그 모습들이더라고. 이게 우리나라에 있는 보통 이렇게 산을 넘는 길들은 보통 산과 산 사이를 휘 감고 가거든. 그래서 그, 그 재, 그 길의 그 제일 높은 곳에서 그 내가 올라온 길을 본다 그래서 그렇게 길 전체가 이렇게 조망이 안 된다고. 산을 이렇게 휘 감고 올라오니까. 근데 참 이게 좀 특이하더라고, 그 길이. 그러니까 그 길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길이 아니고 누가 봐도 이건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만든 길이야, 이게. 자연스럽게는 그렇게 다랭이 논처럼 그렇게 길이 만들어지질 않거든. 근데 이제 그저께 이렇게 수안보하고 문경, 그 충주 쪽을 내가 자전거로 이렇게 달리다가 아, 문득 그, 그 말티재 그 사진이 생각나더라고. 그래서 그 수안보에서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이 보은으로 점프를 해서 그 말티재가 포함된 그 속리산 순환 코스, 이게 속리산을 오른쪽에다 두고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속리산 둘레를 이렇게 도는 순환 코스가 있거든. 그러면서 속리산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언덕이나 재들을 이렇게 몇 개를 이렇게 넘는 아주 한적하고 차량 통행도 별로 없는 그런 코스가 있어. 그래서 그 코스를 어제 한 바퀴 돌고 왔는데 이 말티재라는 그 재를 내가 올라가서 보니까 그 말티재는 이 백두대간, 백두대간 중에 있는 그런 재이고, 그리고 거기에 뭐가 위치해, 위치해 있냐면 산성이 만들어져 있더라고. 산성.
그러니까 그 산성에서 그 길을 조망하는 그 사진이었어. 그 사진이. 그 산성 전망대에서. 그래서 그 산성을 보니까 아, 좀 이해가 되더라고. 이게 그 산성에서 그 수비하는, 수비를 목적으로, 그 산성을 지킬 목적으로 그 산성으로 올라오는 진입로를 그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 놨겠구나. 그렇게 다랭이 논처럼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어, 만들었겠구나 하고 이해가 되더라고. 그냥 산성 꼭대기에서 그 올라오는 진입로를 쫙 볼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그 산성을 지키기가 수월하지. 적들이 올라오는 게 눈에 훤히 보이니까 저 밑에서부터. 이렇게 다른 그런 그 재나 언덕을 올라오는 길들은 그렇게 안 만들어지거든. 그래서 그런 이렇게 그런 그 길의 뷰가 안 나오거든, 사실은. 그래서 올라가 보니까 참 좋더라고. 올라가는 길도 꾸불꾸불한 올라간 길들을 올라가는데 재미도 있고. 이제 내가 지금 이엠티비를 타고 있으니까 뭐 이 어필에 대한 부담은 별로 없으니까 올라가면서 예쁘게 물든 단풍들도 구경하면서, 그리고 또 나 말고도 여기 올라가는 자전거들이 꽤 있더라고. 근데 이제 전기 자전거, 나처럼 전기 자전거 타고 다닌 사람은 여유롭게 올라가고, 이제 자기 다리 힘으로만 올라가는 사람들은 땅만 쳐다보면서 <laughs> 부지런히 페달질하고 있더라고. 아, 어제는 그 전형적인 가을 날씨 때문인지 아니면 이 속리산의 그 단풍이 참 아름다워서인지 아니면 속리산이 국립공원이라 좀 관리를 잘 해서 그런지 그렇게 차도 없는 한적한 길을 달리는 내내 참 기분이 좋았던 그런 라이딩이었어. 그러니까 뭐 그저께 달렸던 남한강 자전거 길이나 새재 자전거 길에서는 느낄 수 없는 정취. 이렇게 하천이나 강을 따라서 쭉 그렇게 평평한 길을 쭉 달릴, 달리는 그거하고는 조금 다른, 달리는 내내 기분 좋았던 라이딩이었던 것 같아. 하루 지나서 이제 오늘 아침에 어제 라이딩 코스를 생각해봐도 아, 참 좋았어. 단풍들도 색색의 단풍들이 참, 그리고 그 길 양쪽에 가로수들도 이 벚나무, 벚나무들 또 나뭇잎이 또 물들면 그 단풍나무 못지않거든, 게. 그리고 노란 은행나무가 또 쫙 깔려있는 그 길. 또 느티나무 또 이파리들도 또 장난 아니거든, 게. 그리고 가로수뿐만 아니라 그 산 전체가 참 예쁘게 물들어 있더라고. 깨끗하고 예쁘고. 올 가을이 가기 전에 한 번 더 가고 싶은 그런 길이었던 것 같아. 그저께는 그 이화령, 이화령을 넘어가면서 드는 생각이, 예전에는 그 로드를 가지고 이화령을 이렇게 넘어갔었거든. 근데 그때하고는 보니까 사뭇 다르더라고. 예전에 그 로드로 막 힘, 힘겹게, 힘겹게 딱 이화령 정상에 올라가서 막 성취감도 있고 뿌듯한 감도 있었는데, 아, 이거 이엠티비로 올라가니까 너무 쉽게 올라가니까 그런 성취감이나 뿌듯함은 없더라고 보니까. 그래도 다운힐이, 다운힐이 재밌으니까 이화령은. 오 킬로미터가, 아, 오 킬로미터가 넘을 거야 아마 그, 그 다운힐 코스가. 다운힐, 다운힐은 참 재밌는 것 같아. 그 속도가 그 이화령에서 다운힐이 그 경사도가 그렇게 세지 않은 다운힐이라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를 안 넘거든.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거의 잡을 필요가 없어, 그 다운힐은. 대신 이제 그 안 보이는 코스들, 이렇게 시야가 확보가 안 될 때만 조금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아서 조심하지, 시야가 좀 확보되고 좀 예측이 되는 코스들은 그냥 브레이크 안 잡고 그냥 최대한으로 내려가는데 뭐 재밌었어. 그것도. 이화령도 그렇고 그 전에 있는 소조령? 소조령인가? 뭐 작은 또 언덕 하나 있는데. 예, 보통 그 이 시월, 시월 말, 십일월 이 시기는 작년 같았으면 라, 자전거를 타는 시기가 아니고 이 단풍 산행을 하는 시기거든, 나한테는. 근데 올해는 이게 전염병이 이제 뭐 일상이 돼 버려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등산을 하지 않으면 좀 안 되거든. 왜냐면 이 시기에 등산로에 사람이 많기 때문에 마스크를 안 쓸 수가 없거든. 이게 마스크 쓰고 등산하는 게 좀 꺼려지고 마음에 안 들어서 올해는 단풍 구경을 내 두 발로 하는 게 아니고 이엠티비 자전거를 타고 단풍이 멋지게 든 그 산들을 이렇게 끼고 돌면서 지금 단풍 라이딩을 하고 있는데, 아, 이건 좀 탁월한 선택인 것 같아. 탁월한 선택.
그냥 그 계곡 속에 산 속에 들어가서 보는 그 단풍보다는 이게 산을 끼고 돌면서 산 전체를 이렇게 가까, 산을 가까이 가서도 보고 좀 멀리 떨어져서도 보고 또 산 속에 들어가서도 보고, 어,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단풍 산행보다는 단풍 라이딩이 내년이나 내후년에도 이 전염병이 끝난다 하더라도 단풍 산행보다는 단풍 라이딩 쪽을 내가 선택할 것 같아. 오늘은 이제 한 지금 삼 일, 삼 일 동안 지금 연속으로 지금 자전거를 탔거든 지금. 오늘은 이제 집 근처에 있는 온천이나 갔다 오면서 하루 좀, 하루 좀 쉬었다가 또 이 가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 단풍 라이딩을 또 가고 싶은 곳 정해서 또 가봐야겠네. 시간이 지금 얼마 안 남았어 지금. 이제 찬바람이 불어버릴 거야, 찬바람이. 그리고 높은 산에는 막 서리가, 서리가 얼기 시작하고 그러면 단풍 라이딩은 끝이지. 찬바람이 불면 막 눈에서는 눈물이 나고 막 손도 춥고 하니까. 하여간 어제 그 말티재 참 재밌는 길이었고 또 속리산 그 순환 라이딩도 진짜 마음에 들었어. 진짜 기억에 진짜 많이 남네. 두고두고 기억에 남을 것 같아.